안녕하십니까. 사라제키 리포터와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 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월 육일 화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어제부터, 아, 그리고 또 사실은 주말부터 전 세계 경제가 좀 흔들리면서 암호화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엄청난 <laughs> 돌풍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어, 저희 여름 휴가 이전에 예고드렸던 대로 다양한 좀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전체 경제, 거시경제 측면에서 봤을 때 암호화폐 시장이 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지, 이 이십사 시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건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실 암호화폐는, 어, 블록체인 기술, 신기술로 이루어진 산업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암호화폐라는 경제 자산, 그래서 경제 산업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전통 금융 시장과도 아주 가깝게 맞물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의문의 이십사 시간 아주 시장이 엄청난 속도로 폭락을 하기 시작했던 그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어떤 일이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으로 가볼 텐데요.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를 지금 현재 많은 뉴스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그 이십사 시간의 폭락과, 어, 가장 연결이 크게 되어 있는 어떤 사건이라고도 보고 있는데요. 바로 일본의 벤치마크 지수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가 월요일 십이 점 사 퍼센트 급락을 했던 사건을, 어, 많은 사람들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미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불안해하면서 사실 이 부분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일본의 경제 상황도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일본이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또 세계의, 어, 여러 기축통화 중에 하나인 엔화가 가치가 좀 떨어지면서, 어, 다른 국가들의 주요 지표들이 부정적으로 발표되는 상황에서 엔화가 조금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로써 매도세가 좀 재개가 된 상황인데요. 니케이 지수 같은 경우 십 점 이삼 퍼센트로 하락을 마감한 상황이었고, 어, 시장의 좀 더 넓은 부분을, 어, 포괄하고 있는 토픽 지수 티오피아이엑스 지수는 십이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월요일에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들이나 지수들은 역시, 어, 간단하게 시장 상황을 알아보는데도 중요하지만 이런 지수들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를 조금 더 살펴보면요. 일본 은행이 지난 수요일 기준금리를 인상한 후에 도쿄 증시가 하락했던 그런 부분들도 일종의, 어, 요 니케이 지수 하락의, 어, 결과로 치닫는 원인 중 하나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은행이 금리를 인상한 요인 중에 하나는 앞서 말씀드렸던 엔화의 약세가 장기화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중앙은행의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지금 몇 달 동안 거의 뭐 거의 일 년 가까이 일본으로 여행 가는 것이 좀 쉬워지셨죠. 엔화가 약세이기 때문에 더 적은 돈으로 일본의 여러 가지 상품이나 서비스를 즐길 수 있게 되었죠. 이게 사실 장기화됐다는 점이 일본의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엔화의 상황이 전체적으로 니케이 지수 이백이십오를 좀 하락시키는데 원인이 됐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일본이 어, 하락세가 있었다고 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또 아니죠. 세계 경제가 사실은 모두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악재가 사실은 한국 증시에도 영향을 미쳐서 이미 어, 많은 정보를 받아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컴퓨터 칩 제조업체나 기타 기술주, 어, 아주 좀 강하다고 생각이 되었던 그런 기술주들이 사실은 어, 또 하락세를 맛보았고요. 월요일에 한국의 코스피는 삼성의 주가가 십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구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소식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증시 상황 한번 돌아봤었는데요. 그럼에도 또 글로벌 증시가 영향이 없었을 수가 없었겠죠. 월요일 아침 글로벌 증시 역시 급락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예상 변동성을 나타내는 주요 지표, 어, 바로 씨비오이 변동성 지수, 브이아이엑스, 브이아이엑스 인덱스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지표가 사 년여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우리가 암호화폐 업계에서도 Fear and Greed Index라고 해서 공포와 탐욕 지수 보시죠. 증시에서도 이런 공포와 탐욕 지수, 어, 이 중에서도 특히 공포 지수로 주로 이제 빅스 지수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 빅스 지수가 아주 높이 올랐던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약 이십삼, 일주일 전에는 약 십칠이었던 씨비오이 변동 지수가 월요일 오전에는 육십오를 갑자기 넘어섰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고 또 일 년으로 쭉 줌 아웃해서 차트를 보시면 사실 웬만하게 비슷한 수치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었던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십오라는 숫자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것이죠. 이 빅스 지수는 에스앤피 오백의 옵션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향후 삼십 일 동안의 예상 변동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고안이 되었고 소위, 어, 월가의 공포 게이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시장의 변동성 그리고 어떤 트렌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어, 전 세계의 유명 투자자들의 활동을 좀 살펴보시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암호화폐에서도 비슷한, 어, 활동들을 하고 있죠. 바로 whales, 고래들의, 어, 투자 활동들을 좀 지켜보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투자자들이 좀 거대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이, 어, 세계의 정보를 좀 더 많이 알고 있고 투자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의 경험을 좀 따라가면 시장의 흐름을 살필 수 있지 않나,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는 원리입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워렌 버핏은 이천이십사 년 첫 육 개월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애플 주식의 오십오 점 팔 퍼센트를 처분을 했습니다. 앞서 안내를 드렸던 기술주의 폭락과도 사실은 결을 같이 하는 뉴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천이십삼 년 말 이후 버크셔는 일 분기에 일억 일천오백만 주, 이 분기에 삼억 구천만 주 등 총 오억 오천오백만 주에 달하는 애플 주식을 매각했었습니다. 이에 따른 지속적인 이제 매도세인데요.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는 연초 이후 버크셔 해서웨이의 애플 보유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감소를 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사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말 이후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것인데요. 그런 점에 있어서 사실 경제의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하루아침 혹은 뭐 한 달, 몇 개월 요렇게 나눠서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일 년 단위로도 보는 것도 사실 도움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왜 이렇게 애플 주식을 매각을 해왔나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 사실 간단하게 살펴보면 버크셔 입장에서는 애플의 어, 성장 가능성이 적었다고 보는 것이 사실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애플이 우리가 성장의 어떤 동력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어, 앞서서 다른 시장에서도 많이 언급이 되었듯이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입니다. 지금 요 몇 년간 계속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주, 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에이아이 기술 자체를 개발하는 회사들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역시 암호화폐 업계에서도 에이아이가 하나의 테마가 되었을 정도로 에이아이 테마주, 에이아이 테마 회사들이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애플이 이 에이아이 경쟁에서 어떤 선두 지점을 내놓고 있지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버크셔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애플이 어떤 milestone을 내고 또 더 투자를 어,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동력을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만들어내지 못한 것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드는 것이죠. 또한 아이폰이 지금 중국에서는 매출이 굉장히 크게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규제 문제도 계속해서 어, 일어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보았을 때 버크셔 입장에서 투자를 꼭 더 해야 할 것인가 라는 결정을 내릴 때 어, 어떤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매출 성장률이 오른다면 이런 부분들도 좀 상쇄가 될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들이 이제 투자자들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국제 시장 상황을 알아보는 김에 유럽으로도 한번 가볼 텐데요. 영국은행은 지난주에 금리를 인하해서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던 금리를 낮췄습니다.
사실 금리를 인하한다는 것이 어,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질지 시장에서는 좀 기대가 될 텐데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십육 년 만에 어, 최고치를 기록했던 금리를 낮췄기 때문입니다. 어, 금리를 낮춤으로 인해서 사실 시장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겠다라는 부분들도 있을 텐데요. 소비자의 물가 상승률이 오월 기준으로 보았을 때 중앙은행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돌아간 상황이고 유월에도 그 수준을 좀 유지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을 좀 잡겠다 하는 중앙은행의 노력이 어, 빛을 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아시아와 미국 그리고 유럽의 경제 상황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 특히 유럽 같은 경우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굉장히 경제가 좀 안 좋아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더 안정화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고요. 그런 생각을 좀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유월 말까지 유로존 경제가 조금 성장을 해왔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 이천이십사 년에 나머지 기간 동안 지금 삼, 사 분기가 아직 남아있고 또 전쟁 상황도 아직까지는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좀 해결이 될 수 있을지, 각 국가에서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 또 어떤 국가들은 인플레이션이 정상적으로 좀 낮춰진 상태고 독일 같은 경우 인플레이션이 예기치 않게 좀 상승을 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고려해 봤을 때 아직까지 유로존, 유럽의 경제는 조금 미지수다. 어, 현재 단기간적으로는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다. 요렇게 분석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의 이십사 시간 동안 <laughs> 어, 이십, 삼십 퍼센트의 하락을 가져왔던 거시경제 측면의 요인을 조금 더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는 좀 이런 컨텐츠를 좀 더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암호화폐 시장만, 어, 좀 우물안 개구리처럼 보는 것이 조금은 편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암호화폐가 조금 더, 어, 매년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측면, 전통 금융적인 측면에서도 암호화폐가 어떤 자산으로서 조금 더 빛을 발하고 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영향을 받고 있는지 이런 좀 상관관계를 여러분들께 좀 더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요런 컨텐츠는 어떠셨는지 여러분들의 의견 제 이메일 주소 sarah at daily crypto news 점 net으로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 어제보다 더 내려간 십칠에서 아주 극심한 공포를 겪고 있고요. 빗썸 코리아 차트를 한번 보셔서 암호화폐, 어, 가격 상황 한번 보시면 현재가 기준으로 일 위는 역시 비트코인 영 점 구이 퍼센트 살짝 올라간 칠천팔백오십만 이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위는 연파이낸스 삼 점 사팔 퍼센트 올라간 칠백십삼만 이천 원, 삼 위는 이더리움 일 점 육이 퍼센트 올라간 삼백오십만 팔천 원, 사 위는 메이커 일 점 영삼 퍼센트 내려간 이백칠십칠만 칠천 원, 오 위는 비엔비 사 점 칠삼 퍼센트 올라간 육십팔만 칠천 원, 육 위는 비트코인 캐시 영 점 구이 퍼센트 올라간 사십사만 구천 원, 칠 위는 솔라나 오 점 사사 퍼센트 올라간 십구만 오천팔백 원, 팔 위는 아베 팔 점 팔구 퍼센트 올라간 십삼만 구천육백 원, 구 위는 일루비움 사 점 영일 퍼센트 올라간 오만 팔천사백 원, 십 위는 컴파운드 영 점 오오 퍼센트 올라간 오만 사천팔백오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International market도 한번 보시면요. 비트그릿에서 top crypto gainer 보시면 캐리버스의 씨브이티엑스 토큰이 오십팔 퍼센트 올라간 영 점 영이사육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오늘은 사실 또, 어, 도그코인 같은 여러 가지, 어, 밈코인들이 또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리고 구 위에 기어박스 프로토콜의 지이에이알이라는 토큰이 삼십육 점 영구 퍼센트 올라간 영 점 영영칠칠 달러에서 또 거래가 되고 있고요. Top crypto loser 보시면 스테이크라는 프로토콜의 토큰 ticker 에스티에이케이 토큰이 칠십일 퍼센트 내려간 영 점 영영영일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trending crypto로 넘어가 보시면 역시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고요. 구 위에 엑스알피 다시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팔월 육일 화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에서 언제든지 항상 리뷰 남겨주시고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